행복한 인생 2막. 안녕하세요, 알베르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파트 면적을 구분하는 요령입니다. 아파트에서 전용면적, 공급면적, 계약면적. 알 것도 같지만 막상 설명하자면 당황스럽고 헷갈리기 쉽습니다. 아파트에서 면적은 공간의 크기를 나타내는 수치인 동시에 분양가, 각종 세금 등을 산정하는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오늘 알베르토와 함께 시원하게 정리해 보시죠. 먼저 아파트 내부 투시도를 보시면 A. 전용 면적입니다. 주거만을 위해 사용되는 공간이죠. B. 주거 공용 면적입니다. 계단, 복도 등의 면적이죠. C. 기타 공용 면적입니다. 관리소, 노인정, 어린이집 등 단지 내 부대시설 면적이고요. 마지막으로 D. 서비스 면적입니다. 발코니 면적이죠. 그러면 공급 면적은 전용 면적, 주거만을 위해 사용되는 전용 면적에 계단, 복도 등의 면적, 주거 공용 면적을 합한 것이 공급 면적이 되고요. 계약 면적은 위에 공급 면적에다가 기타 공용 면적, 관리소, 노인정 등의 이런 부대시설 면적을 더한 것이 계약 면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면적들을 크기 순으로 한번 나열해 보면 전용 면적, 공급 면적, 계약 면적 순으로 면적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09년 4월 1일 이후 새로 공급되는 아파트의 입주자 공고에는 공급 면적이 아닌 전용 면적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용 면적으로 표시되는 이유는 공용 면적을 편법으로 부풀려서 분양가를 높이려는 건설사의 꼼수를 제재하고 소비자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전용 면적은 등기 면적으로서 청약 자격이나 세금 산정의 기준이 되는 아주 중요한 용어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알아두면 좋은 부동산 용어. 오늘은 용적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적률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 각층 바닥 면적의 합계 비율입니다.
용적률을 그림으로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 대지면적 100평에 바닥 면적이 50평인 건물을 4층으로 지었다면 건물 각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는 200평이 됩니다. 즉 용적률이 100평에 대한 2배인 200평이니까 200%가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용적률의 비율이 높을수록 건물을 높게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지하층 면적, 지상 주차장 면적, 피난 안전구역 등 예외 사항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따로 시간을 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파트 면적을 구분하는 요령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전용면적, 주거만을 위해 사용하는 면적입니다. 주거 공용 면적은 계단, 복도 등의 면적의 합계이고요. 기타 공용 면적은 단지 내 관리소, 노인정, 어린이집 등 부대시설의 면적을 얘기합니다. 서비스 면적은 발코니 면적입니다. 그렇다면 공급 면적이란 전용 면적과 주거 공용 면적의 합계이고요. 계약 면적은 공급 면적과 기타 공용 면적의 합계를 얘기합니다. 어리석은 자의 노년은 겨울이지만 현자의 노년은 황금기다. 탈무드의 격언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베이 대 3베이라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알베르토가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